오늘 영상은 특별히 시간을 내서 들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노인생활특별지원금을 놓치고 계신 분들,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데도 몰라서 혹은 내 이야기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먼저 꺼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만 60세 이상인 분들 정부가 특별지원금을 드립니다. 혼자 생활하시는 분은 50만 원, 부부 세대는 80만 원입니다. 복잡한 절차도 아닙니다. 연령과 수입, 단 이 두 가지 조건만 필요합니다. 아파트가 있든 자동차가 있든 예금이 있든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먼저 배경부터 차근히 짚어보겠습니다. 노년기 생활비 문제는 최근 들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기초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렵다는 현실과 연 단위 특별지원을 제공하는 행정 흐름이 맞물리며 이른바 노인생활 특별지원금이라는 형태가 등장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드리겠다는 게 아니라 노년층의 생활 기반을 강화하고 지역경제의 순환을 돕는 일종의 정책 실험입니다. 신청은 주민등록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받습니다. 자격 기준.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나는 받을 수 있는가? 나는 제외일까? 이런 의문이 생기는 이유는 기초연금과 청년지원제도에서 익숙해진 까다로운 소득재산조사 때문입니다. 조건은 단 두 가지입니다. 연령과 수입입니다. 먼저 연령입니다. 2026년 1월 1일 기준 만 60세 이상이면 대상입니다. 기초연금처럼 만 65세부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 제도는 다릅니다. 다음은 수입 기준입니다. 혼자 사시면 월 150만 원 이하, 부부는 월 합산 250만 원 이하입니다. 수입에는 근로, 사업, 연금이 모두 포함됩니다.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도 합산되며 부부는 두 분 수입을 합산합니다. 재산은 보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예상보다 많은 분을 대상 범위 안으로 끌어옵니다. 강남 아파트가 있든 자동차가 있든 예금이 있든 기준은 오직 수입입니다. 수입 기준에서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조사 방식입니다. 이번 제도는 최근 석 달 동안의 평균 수입을 봅니다. 신청 시점이 1월이라면 직전 석 달인 10월, 11월, 12월의 수입을 평균 냅니다. 이 기준은 매달 일정한 수입이 있는 분에게는 큰 변화가 없지만 간헐적으로 소득이 들어오는 시니어에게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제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혼자 생활하시고 국민연금을 110만 원 받으신다면 기준 이하입니다. 기초연금 30만 원과 국민연금 100만 원을 받는다면 130만 원으로 역시 대상입니다. 부부가 각각 국민연금을 100만 원씩 받는다면 합산 200만 원으로 250 기준에 들어갑니다. 단, 특정 달에 사업소득이 일시적으로 크게 발생한 경우 최근 석 달 평균이 기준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신청을 석 달 이후로 미루면 기준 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도가 만들어지기까지. 노년복지제도는 한번 만들어지면 오래 유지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예산과 정책 우선순위 변화에 따라 세부 내용이 자주 바뀝니다. 이번 노인생활 특별지원금 역시 같은 맥락에서 등장했습니다. 기초연금은 이미 오랜 기간 논의되어 온 제도이고 실제 생활비 수준을 따라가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는 판단이 있었습니다. 생활 물가와 의료 비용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노년기에 들어선 국민의 생활 안정성을 보완하기 위한 추가 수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현실적인 대안으로 선택된 것이 일정 연령층에게 매년 한 차례 지급하는 특별지원 형태였습니다. 복지부를 비롯한 관련 기관에서 분석한 자료를 보면 노년층의 생활비 부족은 단순히 빈곤층 문제로 한정되지 않습니다. 기초생활보장급여나 긴급복지와 같은 제도가 주로 빈곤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최근의 복지는 빈곤과 중간계층 사이에 놓인 회색지대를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가난하지는 않지만 생활비 부담을 느끼는 노년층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 수급액이 평균적으로 높지 않고 자녀 부양 구조가 약해지면서 노년층이 생활비 대부분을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신청주의 제도의 특징. 이번 제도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동 지급이 아니라 신청주의라는 것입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지원도 없습니다. 신청은 2026년 1월 3일부터입니다. 주민등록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고 신분증, 통장 사본, 수입 증빙 서류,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글씨 쓰기 불편하신 분은 담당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자녀 집에서 머물거나 병원, 요양시설 등에서 생활하지만 주민등록은 다른 지역에 되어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럴 때 신청 장소는 생활지가 아니라 주민등록지입니다. 주민센터와 면사무소 혹은 행정복지센터의 명칭 차이는 상관없습니다. 관할 행정기관이면 모두 가능합니다. 이제 준비 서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분증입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이 대표적입니다. 여권은 이번 제도의 서류 기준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분증은 유효기간이 남아있어야 하므로 사전에 확인하면 좋습니다. 만료된 운전면허증을 발견하면 신청 시점 전에 갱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통장 사본입니다. 지급 방식이 지역 상품권이지만 신청 절차에는 본인 명의 통장이 필요합니다. 은행 창구에서 통장 사본을 발급받거나 인터넷 은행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나 토스와 같은 인터넷 은행도 인정됩니다. 세 번째는 수입 증빙 서류입니다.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원천징수영수증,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 사업소득 증명서류, 연금소득이 있는 경우 연금 수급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국민연금 수급자는 국민연금공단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의 수급자는 해당 공단을 통해 발급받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에 해당한다면 해당 증명서를 주민센터에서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보험 자격확인서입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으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사용이 어렵다면 주민센터에서 대신 출력해줍니다. 이 서류는 본인의 건강보험 자격 및 가입 형태를 확인하는 목적입니다. 심사는 대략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며 승인되면 다음 달 20일에 지급됩니다. 많은 시니어가 신청한 당월에 지급이 되지 않는 점에서 헷갈리기 때문에 지급 시점이 다음 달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급 방식은 지역 상품권 구조. 지원금은 현금이 아니라 지역 상품권입니다. 상품권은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지급됩니다. 앱 충전 방식, 카드형, 종이 상품권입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 앱 방식입니다. 지역 상품권 앱을 설치해 본인 인증을 완료하면 지급액이 앱에 충전됩니다. 결제는 가게에서 앱의 바코드를 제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방식은 결제 속도가 빠르고 사용 내역이 자동으로 기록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니어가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에는 많은 분이 모바일 결제에 익숙해지면서 앱 방식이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는 실물 상품권입니다. 종이 형태의 상품권을 지급받아 사용합니다. 종이 상품권은 특히 전통시장이나 소규모 상점에서 선호되는 결제 방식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카드형 지역 상품권입니다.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되며 지급액이 카드에 충전된 상태로 발급됩니다. 카드 결제 단말기가 있는 대부분의 소상공인 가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드형은 스마트폰 앱보다 접근성이 높고 실물 상품권보다 사용이 간편하다는 점에서 중간 지점에 위치한 지급수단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가게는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가게이며 이는 전통시장, 동네 슈퍼, 과일가게, 정육점, 생선가게, 분식집, 국밥집, 동네 카페, 빵집, 떡집, 세탁소, 미용실, 약국 등 생활형 소비 영역이 대부분 포함합니다. 반면 사용이 제한되는 곳도 있습니다. 대형마트, 대기업 계열 백화점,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 대기업 패스트푸드 매장 등은 사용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제한은 예산이 대형 기업으로 흐르지 않고 동네 상권으로 유입되어 지역 내 소비 순환을 유도하는 것이 정책 목표입니다. 주의 구간 사기 예방. 복지제도는 지원 대상에게 혜택을 제공하는 동시에 사기 수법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정책이 발표되면 일정 시간이 지나 사기 사례가 등장하고 신청 기간이 다가오면 피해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니어를 대상으로 한 사기 유형은 비교적 단순한 방식으로 시작하지만 피해는 큽니다. 이번 특별지원금 역시 사기 위험이 없지 않기 때문에 사전 정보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유형은 네 가지입니다. 사기 수법의 첫 번째 유형은 전화형 사기입니다. 특정 기관을 사칭해 지원금을 지급해주겠다며 통장 번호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방식입니다. 이 수법의 특징은 먼저 연락한다는 점입니다. 실제 행정기관은 신청을 받는 구조이며 먼저 연락해 통장이나 비밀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특히 지급을 위해 개인정보를 요구한다는 문구는 대표적인 사기 신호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수수료 납부 요구형 사기입니다. 지원금을 받기 위해 일정 수수료나 처리 비용을 납부해야 한다며 돈을 송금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지원금 제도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행정기관이 수수료를 명목으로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없습니다. 처리비나 인증비 등의 명칭으로 비용을 요구한다면 사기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유형은 문자형 사기입니다. 클릭을 유도하는 링크가 포함된 문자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개인정보 입력 화면으로 연결되거나 악성 코드가 설치될 수 있습니다. 링크 자체가 사기 수단인 경우도 많습니다. 행정기관은 링크를 통한 신청 절차를 안내하지 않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며 인터넷 링크를 통한 신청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유형은 대리 처리형 사기입니다. 대신 신청해주겠다며 신분증이나 통장을 맡기도록 요구하는 방식입니다. 대신 처리해주겠다는 제안은 편리하게 들릴 수 있지만 대리 신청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신분증이나 통장을 외부에 맡기는 것은 위험합니다.
의심이 들면 주민센터나 경찰에 바로 문의하십시오. 활용 팁. 이제 지원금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생활비 구조에서 어떤 항목에 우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 실질적인 팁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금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까? 지원금은 생활 여유를 주기 위해 마련된 제도지만 사용 방식에 따라 체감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활비 구조가 시니어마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지만 몇 가지 우선순위를 기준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고려할 항목은 고정지출입니다. 노년기의 지출에서 가장 부담이 되는 항목은 의료비와 약제 비용입니다. 병원 진료는 일정한 간격으로 이루어지고 약제 비용도 월 단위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니어에게는 정기적인 내과 진료, 정형외과 진료, 이비인후과 진료 등 생활형 의료 서비스 지출이 축적되기 때문에 지원금을 의료비로 배정하는 것은 효과적입니다. 약제 비용 역시 생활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습니다. 약은 병원 처방약뿐 아니라 영양제나 비타민류까지 포함됩니다. 영양제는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지만 비용 부담 때문에 구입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원금을 이용해 월 단위 영양제를 확보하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양제의 경우 지역 약국에서 구매하면 지역 상품권 사용도 가능하므로 정책 취지에도 부합합니다. 난방비도 고려 대상입니다. 겨울철 난방비는 아파트 관리비나 도시가스 비용으로 부과되며 계절에 따라 지출이 크게 증가합니다. 지원금으로 추운 계절에 난방비를 보전하면 생활비 압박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단독 세대일 경우 난방비 비중이 높아 사용 효율이 큽니다. 다음으로 적극적으로 고려할 항목은 건강 유지입니다. 건강은 노년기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지원금으로 건강검진을 받는다면 생활 안정과 건강이라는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식생활도 건강과 직결됩니다. 지역 상품권을 사용해 정육점이나 생선가게에서 단백질을 확보하거나 과일 가게에서 제철 과일을 구입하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취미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 복지관 프로그램은 미술, 노래, 악기, 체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월 비용이 비교적 낮습니다. 외식 역시 시니어에게 중요한 정서 활동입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외식은 관계 유지의 수단이며 정서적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고려할 수 있는 영역은 장보기 방식입니다.
지원금을 가지고 전통시장이나 동네 가게를 방문해 식재료를 구매하면 일부 항목에서 가격 경쟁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지원금을 단순한 비용 보조가 아니라 삶을 유지하는 전략적 자원으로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정보가 복지이다. 주민센터에 방문하실 때 한 질문만 덧붙이십시오. 제가 받을 수 있는 다른 제도가 있습니까? 그 질문 하나만으로 돌봄 서비스, 응급기기 설치, 의료 지원, 문화 프로그램 등이 연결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복지 전문가들은 이를 정보 연계라고 부릅니다. 복지는 단일 제도가 아니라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일회성인가 지속인가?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제도는 일회성인가? 현재로선 일회성 성격이 강합니다. 기초연금을 인상하는 것보다 재정 부담이 적고 연 단위로 조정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년층 생활비 문제는 단기 과제가 아니라 장기 과제입니다. 향후 정책 논의에서 유사제도가 다시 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행을 위한 체크리스트. 이제 영상을 마치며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연령 확인. 만 60세 이상. 둘째, 수입 확인. 혼자 150, 부부 250 기준. 셋째, 재산은 보지 않음. 넷째, 신청주의. 신청해야 지급. 다섯째, 주민센터 방문. 여섯째, 다음 달 20일 지급. 일곱째, 지역 상품권 사용. 여덟째, 사기주의. 아홉째, 복지 연계 질문. 열째, 주변의 공유. 제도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는 불충분합니다. 이용해야 현실이 됩니다. 혹시 자격이 되신다면 신청하십시오. 혹시 주변에 대상자가 있다면 알려주십시오. 한 해의 지원은 한 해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생활에 작지만 분명한 도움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